안녕하십니까. 가라사대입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유용할 기사들을 열심히 찾아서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은 빨간색 구독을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설, 6.25 전쟁사 몰라도 되는 육사, 군 기둥 오염의 말을 잇는다. 육군사관학교가 2019년부터 교과과정을 개편해 졸업을 위한 필수 교과목에서 6.25 전쟁사를 뺐다고 한다. 육사에는 국방전략지휘관리, 군사과학, 군사공학 등 4개의 군사학 전공이 있는데 이중 국방전략 전공자를 제외한 나머지 약 75% 인원은 6.25 전쟁사를 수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다. 북한에 의해 군사전략도 필수 과목에서 빠졌다. 대신 양성평등, 스트레스와 건강 등이 필수가 됐다. 육군 3사관학교도 지난해부터 6.25 전쟁사와 북한학을 필수 과목에서 제외했다. 6.25 전쟁은 이 땅에서 가장 최근에 벌어진 최대 규모 전쟁이다. 승인, 패인, 전술, 전략, 교훈 등 군인으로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이 집약된 교과서와도 같은 사변이다. 다시는 침략당의 국토와 국민이 유린되게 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교육 효과도 있을 것이다. 미국 등 거의 모든 나라의 사관학교는 자국 전쟁사를 필수로 가르친다. 한국 육사는 그렇게 하지 않는 세계 유일, 전무후무한 사관학교일 것이다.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간부가 될 학생들이 6.25 전쟁과 북한 군사 전략에 대해 배우지 않는다면 대체 무엇을 배운다는 건가? 어이가 없어 말이 나오지 않는다. 이런 개편을 주도한 이들은 문재인 정부 시기 육사에서 주요 보직을 맡은 교수들인 것으로 알려졌다. 육사 내부에서 반대도 있었지만 묵살당했다고 한다. 당시 문 정부의 대북 저자세, 육사 힘빼기 등의 분위기와 무관치 않을 것이다. 문 정부는 2018년 국방백서에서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라는 문구를 공식 삭제했다. 6.25 때 낙동강 방어선을 지켜낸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을 친일파로 몰고 6.25 남침 공로로 북한 훈장을 받은 사람을 국군에 뿌리라고 했다. 중고 교과서에서도 6.25 전쟁에서 남침으로 시작된이라는 설명을 빼려 했다. 육사에서 6.25 전쟁사 과목을 선택으로 만든 것도 비슷한 시기에 벌어진 일이다. 교과 과정을 바꿀 당시 육사에선 신입생 선발 시험 채점 오류 사건도 발생했다. 마침표 공사가 이를 발견해 알렸지만 육사는 오류를 통보받고도 바로잡지 않았다. 친북, 친중 성향을 갖고 있는 육사내 군인들이 같은 생각을 가진 정권을 만나 주요 보직을 차지하고 육사내 정치에 빠져있다 보니 온갖 황당한 일들이 벌어졌다. 이런 일이 더 있을 가능성이 있다. 사관학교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방패를 육성하는 기관이다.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교육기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런 곳마저 시대착오 이념에 물들어 정치 행위를 하는 사람들에 의해 오염됐다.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직접 사건의 경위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 하루빨리 육사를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한다. 사설, 대장동 검찰 수사 끝나면 특검 필요한지 알게 될 것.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21일 대장동 특검을 하자고 했다. 이 대표가 대장동 특검을 제안한 것은 두 번째다. 작년 11월 대선 전에 수사 결과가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시점을 골라 특검을 제안했다. 특검을 하자고 말만 하고 실제로는 못하게 한 것이다. 이번에는 검찰의 대장동 수사를 막기 위해 특검을 하자고 한다. 두 번의 특검 제안 모두 진정성이 있다고 할 수 없다. 특검은 검찰 수사가 제대로 안 될 때 하는 것이다. 작년 문재인 정권 시기에는 검찰이 대장동 수사를 사실상 뭉개고 있었다. 그래서 특검 여론이 비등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은 대장동 의혹을 적극 수사하고 있다. 이 경우에는 검찰의 수사 결과를 보고 미진하다면 특검을 추진하면 된다. 아직 수사 초입에 불과한데도 특검부터 하자는 것은 검찰 수사를 막으려는 목적 외에 달리 해석할 수 없다. 이날 이 대표는 민주당이 가진 힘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특검을 하겠다고 했다. 압도적 의석을 이용해 특검법을 또 일방 통과시켜 검찰 수사를 중단시키겠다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국회 다수 의석을 방탄용으로 계속 사용하면 결국 역풍을 맞을 것이다. 이 대표는 특검 수사 대상으로 대장동 개발 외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무마했다는 의혹, 윤 대통령 부친의 집을 김만배 씨 누나가 구입한 경위 등도 포함하자고 했다. 부산저축은행 의혹은 윤 대통령이 검사 시절 수사에 참여했던 2011년 부산저축은행 사건 당시 대장동 대출건이 수사 대상에서 제외됐다는 것이다. 대장동 사건과 인과관계를 찾기 어렵고 사건 본질과도 무관한 내용이다. 이 대표는 지난 대선 때도 대장동 사건을 윤석열 게이트라고 밑도 끝도 없는 주장을 했다. 지금 검찰 수사에선 이 대표의 최측근인 김용 씨에게 돈을 건넸다는 관련자들의 구체적 진술과 정황이 나오고 있다. 김 씨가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에게 20억 원을 요구했고 이 요구를 받은 대장동 일당 남욱 변호사가 8억 원을 정민용 전 성남공사 팀장과 유 전 본부장을 거쳐 김 씨에게 전달했다는 것이다. 마침표 유 전 본부장과 남 변호사의 진술이 일치했고 이후 남 변호사 측근 이모 씨가 정 전 팀장에게 돈을 건네는 과정에 돈 전달 시기와 장소, 액수를 적어둔 메모도 확보했다고 한다. 이를 조작이라 할 수 있나? 검찰은 김 씨가 대장동 비리가 언론에 보도되자 1억 원을 돌려줬다는 진술도 확보했다고 한다. 지금은 검찰 수사를 지켜봐야 할 때다.
사설, 이번엔 해남 풍력업자 4,500배 수익, 문 정권 요지경 어디까지. 얼마 전 어느 국립대 교수가 자본금 1,000만 원의 회사를 세워 100메가와트짜리 새만금 해상풍력 사업권을 따낸 후 무려 5천만 달러의 중국계 회사로 넘기기로 계약을 맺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물의를 빚었다. 이번엔 전남 해남에서 새만금보다 규모가 큰 240메가와트짜리 해상풍력 사업권이 비슷한 방식으로 팔렸다고 한다. 해남 사업권을 갖고 있던 회사의 자본금은 고작 100만 원이었는데 그 사업권을 318만 달러에 넘겼다는 것이다. 수익을 4,500배 올린 것이다. 새만금과 해남의 해상풍력 사업권을 인수한 자본이 같은 중국계로 보인다고 한다. 중국 자본이 국내에 이곳저곳 풍력 사업권을 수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다. 해남 해상풍력 사업권을 갖고 있던 사람은 문재인 정권 때 산업부 산하 전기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임명됐다. 해상풍력업자가 인허가권을 가진 위원회의 전문위원으로 활동한 것이다. 새만금 해상풍력을 주도한 국립대 교수도 비슷한 경우다. 새만금 해상풍력에 대한 정부 지원은 도중에 대폭 늘어났다. 국내에서 추진 또는 검토되고 있는 해상풍력 사업은 40여 곳에 달한다. 해상풍력은 어업활동 지장과 경관훼손 때문에 곳곳에서 주민의 반대에 부딪혀 있다. 송전 문제 등도 불투명하다. 그런데도 사업자들이 100만 원 또는 1000만 원 수준의 자본금을 투자해 수천 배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 획기적 아이디어나 기술도 없이 그저 정부에서 사업권을 따낸 후 사업은 하지도 않고 사업권을 외국에 팔아떼 돈을 버는 것이다. 탈원전의 정신 팔린 문 정권이 만든 요지경이다.
이상 가라사대가 찾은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구독은 눌러주셨는지요? 그럼 가라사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